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된 메시아라고 하는 뜻이 여기에 네.
음.
내포되어 있죠. 근데 흥미로운 것은 그 말을 처음으로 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맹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네.
네.
아. 사람들의 눈길이 온통 예수가 행하는 이적을 향하고 있을 때 이 맹인들은 눈으로 볼 수는 없었으나 듣잖아요.
음.
그 네.
네.
얘기를. 그때 그들은 이적을 보지 않고 음. 이적을 행하는 분을 본 거예요.
아.
아. 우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할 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왜? 뭔가에 가려졌기 때문이죠. 음. 내가 마차를 타고 가는데 마차에 등 하나가 밝혀져 있습니다. 그 등불이 마차를 밝혀주고 있죠. 이게 환해. 바람 때문이든 연료가 떨어졌든 등불이 딱 꺼지는 순간 마차에 탄 사람들은 하늘에 별들이 반짝이고 있음을 보는 거예요. 네.
아.
오늘 내 눈앞에 보이는 이것 때문에 정작 보아야 할 더 깊은 건 보지 못하고 사는 게 우리들인데, 이게 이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아. 네. 음.
이 맹인들은 외부를 향한 시선은 닫혀 있었지만은 세상을 예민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아차렸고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보면 시대의 징조를 가장 빨리 알아차리는 이들이 있다고 한다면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인지도 모릅니다.